보니까 신 거보다는 단 거 이걸 더 좋아해.
아, 아, 그렇지. 안녕하세요, 윤종장입니다. 중생종 색이 많이 까매진 게 이제 거의 막바지에요, 막바지. 이제 다 땄어야 되는데 좀 천천히 미루다 보니까 좀 늦어졌네요. 이것도 미조. 중간중간 조금씩 남아있어요. 사람들 많이 따가고. 네, 이거 만생종 미구공등 지금 계속 커지고 있어요. 좀 더 커져야죠. 어마어마하죠. 어, 지금 생각보다 방문이 내일도, 내일도 이제 방문이 이제 저기 체리 체험이 예정돼 있죠. 중생종은 요번 주가 거의 막바지예요. 이제 다음 주 지나서는 중, 요번 주나 다음 주 초에 중생종은 거의 다 이제 수확을 마무리하고 일부 조금만 남겨놓을 거예요. 이제 지금부터 여긴 또 삼이도, 삼이도 이 나무도 거의 다 이제 다 따고 몇 개 안 남았어요. 이것도 이제 조만간 다 따야죠. 안쪽에 많이 남았네. 이거 직접 보셔야 되는데, 이거를 가지가 어느, 어느, 어디에서 어떻게 생성되는지, 평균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, 수확량이 많은지 그런 거를 봐야죠. <clears throat> 밑에 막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놔둬야지. 그 초파리 대책, 제가 초파리에 대해서 한번 언급한 적 있었죠. 이렇게 놔둬야지 차라리 생과에 초파리가 안 들어간다. 삼이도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많이 딸 거예요. 유월 체리 수확 시즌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엄청나죠? 다 이렇게 크기, 이런 거 크기도 보고 어느, 어느 형태로 해서 이제 열매가 잘 많이 달려 있는지. 여기서는 위에서 보면 잘 안 보여요. 저희 거는 삼 단 주간형이라 이게 밑에서 봐야 되죠. 밑에서. <clears throat> 당도 많이 올라왔고, 좀 이렇게 비실대는 나무도 있고, 이 빠또, 어, 빠또 아직 익어가고 있고 커지고 있고, 이거 빙, 그 맨날 스위체리, 빙체리 아시죠? 빙체리. 이게 빙체리예요. 빙. 여기가 이제 일전에 말씀드렸던 어 거의 손 안 댄 나무 몇 킬로나 열리나. 이게 저쪽에 나 있는 나무보다도 오히려 그 열매 착과량이 더 적은 것 같긴 한데, 그냥 이걸로 한번 내일이나 모레 사람들이랑 같이 수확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몇 킬로나 열리나. 또 해줄 얘기가 많이 있는데 또 영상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, 어쨌든 중생종은 요번 주가 가장 피크고 마지막이라는 거, 이제 구경할 수 있는 시기가 많지 않아요. 다음 주까지는 조금 소량 남겨놓고 다음 주는 이 만생종 미구공등이 가장 피크가 될 거예요. 미구공등. 이것도 몇 킬로나 열리나 한번 또 체크 좀 해보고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